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폭스바겐 폴로 1.4 TDI R-Line 5세대 모델입니다. 차량은 2016년식 주행거리는 13,000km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네요. 이어서 본넷 살펴볼게요. 크랙 보이지 않고요. 스톤 칩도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현재 보고 있는 쪽 컨디션 괜찮네요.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습니다. 신품 8mm 기준 5.71mm로 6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옆면 볼게요. 사이드미러 부펜 터치 살짝 있습니다. 도어 볼게요. 현재 보고 있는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뒤쪽 휠 살펴볼게요. 휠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6.79mm로 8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역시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살펴볼게요. 보고 있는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림프 쪽 살짝 있네요. 이 차량 네 쪽 다 브리지스톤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먼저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브라운 시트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손상도 보이지 않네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13,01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이어서 앞쪽 보시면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더 앞쪽에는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AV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네요. 보조키까지 키 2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려오면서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AUX 이용 가능하시고요. 보시면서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한번 보시고요. 가죽 컨디션 살펴볼게요. 가죽 쪽 손상 없이 깨끗하고 바닥에 매트 깔아 놓으셨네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살펴보시고요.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 유격 이탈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볼트인데요. 현재 떨어지는 건 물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모든 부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폴로 1.4 TDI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